네, 지금 3교시 수업 학교 가고 있습니다. 지금 면도도 안 하고 머리도 안 감고. 출티 대기 중. 아, 이런 건 따라하면 안 되는데 이러고 있다가 여기 교수님이 쑥 올라가시면 저희 출석만 딱 누르고.
아들들도 다 잘 나가고 다 잘하고 있긴 한데, 아 그래도 그 동안만 외롭고 그런 거 되는 거 아니에요, 그랬더니.
<laughs> 제 출티 메이트입니다. <laughs> 왜 출티 메이트가 있으면 참 학교 생활이 <laughs> 카드깡
재밌어져? 이걸로?
하겠습니다.
33,500원.
1인 1케이크에 1인 음료.
1인
그거 마음이야. 면을 말해. 아니, 면을 말해.
나 이거.
이렇게?
나도 그렇게.
내가 사온다.
어.
사장님 오늘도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<laughs> 저
이거 너무 미안해요.
아니, 안 미안합니다. 저 오늘 걸려야 될 사람이 있거든요, 진짜.
그래요?
맨날 한 번도 안 걸린 사람이 있어서. 는 이거요? <laughs> 아니, 사장님 진짜 감사합니다. 진짜.
걸리다가.
잘 주십시오.
어우, 야, 살찌겠다. 다 먹으면.
진짜 살찌겠다.
어우.
초콜릿 많이 주셨네. 이게 제일 맛있어.
때는 잘 맞춰왔네.
아, 수업으로 등산을 올 줄 상상도 못했다.
그 아까 5분만 쉬었다 하는 사람 있잖아.
어.
걔가
정복.
봤을 때 이제 왕구니까 그렇게 느낄 수도 있지. 내가 봤을 때는 한참 애기들이야, 니들은.
그쵸. 체력이 많이.
애기들이야, 애기들.
이제 또 졸업해봐라야. 사회 막내지, 니들이.
그쵸.
야, 한번 사올게. 응.
수술해야 된다고? 꼬매는 거 아니야? 아니,
지금 학교 수업입니다. 오늘 놀러 오셨죠?
왜요?
오늘 오랜만이에요. 몇 시? 인사해주세요. 오랜만인데.
싫어요.
오랜만에 인사해주세요.
아.
<laughs> 학교에 놀러 왔어요, 정민이. 어, 죄송합니다. 아, 같이 찍고 있어.
하지 말라.
어.
아, 나 지금 마포 테스트 안 됐다고.
어떤 거?
마포 테스트.
원래 못생겼어, 너. 예쁜 적이 없는데. 아, 진짜, 아, 진짜, 아, 진짜 아프다고. 진짜 아파. 아, 진짜 아파. 아, 진짜 아프다고. 아, 진짜. 아.
아, 왜요?
어, 어? 깜짝아.
병원이가 플랫퍼드 했는데 나 혼자 운동.
아, 경섭이 일부러 그래. 동아, 그거야.
오케이, 돌려, 돌려. 야야, 이정도 한 번 더. 야, 이정도 한 번 더.
일부러 그래.
준비, 바로 준비.
둘, 셋, 넷, 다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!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일곱, 여덟, 아홉! 아니, 나가졌잖아. 나가서 이미 한 발. 이게 아웃인 게 여기서 했어, 여기서.
다섯, 여섯, 여덟, 아홉, 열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일곱, 일곱,
여덟, 아홉, 열,
열넷,
잠깐만, 너 욕해줘봐.
왜? 이걸로 조회수 만들라고.
정민이가 술 먹다 욕해가지고.
근데 이게 취한 거예요?
너 정민이 아, 맞아.
아, 그지? 아, 진짜?
야, 10만 원밖에 안 나왔어?
아, 올라간다, 올라간다, 올라간다.
300이래, 한 달에 300.
알겠어, 알겠어.
한 달에 300.
올라간다, 올라간다.
더 올라가?
많이 나왔는데? 개많이 나왔어. 생각보다 많이 나왔는데? 그만큼 먹은 거야 지금. 정민이 쏜다. 빵빵빵.
야, 내 탐도 없어.